당신이 내 곁에 있어야 내가 존재할 수 있다. 일에 치여서 모든 것이 버겁게 느껴져도 당신에게 온전히 기댈 수 있기에 그나마 버틸만해진다. 사람에게 치여서 서러운 마음이 울컥 올라와도 당신이 나를 웃게 하기에 그나마 견딜만해진다. 당신이 내 곁에서 머물러주기에, 당신이 내 전부가 되어주기에 그나마 내 삶이 행복하다고 느껴지는 요즘이다. 그래서 나에게 당신이라는 존재가 반갑고 소중하고 든든하다. 고맙다. 내 곁에 있어줘서. 서투른 나라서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지만 그래도 계속 나를 사랑해주면 참 좋겠다. 네가 있어야 내가 존재할 수 있다.